자, 다음 조건 만족시키는 쌍곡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자, 괄호 일 번입니다. 자, 지금 두 초점에, 두 초점의 좌표가 다음과 같이 각각 주어졌고요. 어, 점 오 콤마 사를 지나는 쌍곡선입니다. 자, 초점의 중점을 구해 주시게 되면은 영 콤마 영이 두 초점의 중점이죠. 그런데 요 영 콤마 영이 쌍곡선의 중심이 될 거다라는 거죠. 그러면 영 콤마 영이 쌍곡선의 중심이니까 쌍곡선의 방정식은 기본형을 띌 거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은, 그리고 지금 주축이 x축 위에 있는 거 확인하시면서 플러스 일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인데 지금 중심으로부터 초점까지 떨어진 거리가 지금 삼이니까 c가 삼이 되는 거죠. C가 삼이 되니까 c제곱은 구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지금 다음 쌍곡선이 오 콤마 사를 지난다 라고 하니까 오 콤마 사 대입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a제곱분의 이십오 마이너스 b제곱분의 어, 십육은 일이 되겠고요. 그러면은 양변에 a제곱, b제곱 곱해버릴까? 그러면은 마이너스 십육 에이제곱 플러스 이십오 비제곱은 a제곱, b제곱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자 두 개, 식 두 개 만들어졌고요. 요 두 개의 식을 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입법을 쓰셔야 되겠어요. 그러면은 b제곱은 구 마이너스 a제곱이 되니까 b제곱에다가 십, 어, 구 마이너스 a제곱을 대입해 주시면은 자, 요렇게 만들어질 거고요. 자, 이거 풀어 주시면은 마이너스 십육 에이제곱 플러스 얼마지? 구 곱하면은 음, 이백이십오인가? 이백이십오 마이너스 이십오 에이제곱은 마이너스 에이 네제곱 플러스 구 에이 제곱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다 넘겨주겠습니다. 그러면 에이 네제곱 그리고 어, 마이너스 오십 에이 제곱 플러스 이백이십오는 영이 돼서 어, 만들어주시면은 에이제곱 마이너스 십오, 이십오, 음, 인수분해가, 인수분해가 안 되나? 인수분해가 십오, 십오 안 되고 뭘로 인수분해가 되지? 음, 인수분해가 오랑 사십오 이렇게 되나요? 어, 오랑 사십오 되네요. 그쵸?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오 그리고 a제곱 마이너스 사십오는 영으로 인수분해 되는 거 확인하시면서 어, a제곱은 오 또는 사십오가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c제곱이, c제곱이 구야. 그치? 그러면 어, a제곱이 구를 넘어갈 수는 없죠. 그래서 음, a제곱은 오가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a제곱이 오면 b제곱은 또 사가 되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a제곱, b제곱 구했으니까 집어넣어 주시면은 쌍곡선의 방정식이 구해지겠습니다. 자, 바로 이 번입니다. 자, 중심의 좌표가 이 마이너스 이다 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조금 지울까? 어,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고요. 마이너스 b제곱분의 y 플러스 이의 제곱, 자, 이렇게 되겠죠. 는 지금 보시면 두 초점이 직선, 음, y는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좌표 평면 이렇게 있으면 지금 두 초점이 뭐 여기 뭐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찍혀 있다는 얘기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쌍곡선이 그려진다는 얘기죠. 그러면 플러스 일이 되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두 점, 예, 요 두 점을 지나는 쌍곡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음, 대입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a제곱분의 칠 넣어주시면은 이십오 되겠고요. 마이너스 b제곱분의 삼분의 이 넣어주시면은 삼분의 이 넣어주면 삼분의 팔 되고 제곱하면은 구분의 육십사 되나요? 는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를 넣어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 넣어주시면은 구 되겠고요. 그 다음 b제곱분의 마이너스 이 넣어주시면은 어, 영 되네. 그래서 일 되겠습니다. 그러면 문자 두 개씩 두 개 떴는데 여기서 얘는 영이니까 없어, 없애주면 되겠고요. a제곱은 구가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그러면 a제곱에다가 구 넣어주시고요. 넘겨주시면은 마이너스, 요것도 번분수 계산해버리자. 마이너스 구 비제곱분의 육십사는 요거 넘겼으니까 빼주시면은 마이너스 구분의 십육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플러스 만들었고요. 구 약분했고요. 십육으로 나눠주시면은 b제곱이 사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a제곱, b제곱 모두 구했으니까 대입해 주시면은 a제곱에다가 구를, b제곱에다가 사를 대입해 주시면은 쌍곡선의 방정식이 다음과 같이 구해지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